새벽부터 시작한 부부의 조업이 6시간 만에 끝났습니다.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열리는 민물고기 위판장으로 향하는데요. 매입 주체는 서울에서 온 민물고기 유통업체. 그 시각 속속히 도착하는 소양호 어부들.
가보셨어요? 아니, 난 조금만 보러 왔지.
요즘 청년 어부들이 부쩍 늘었습니다.
야, 홍순아, 이거 나고 들어가자. 어우, 많이 잡으셨네. 저에는 모래무지가 좀 있던데. 야, 같이 물어?
그 옛날 영섭 씨가 그랬던 것처럼 어부였던 아버지의 뒤를 이어 고기잡이를 생업으로 선택한 이들이죠.
20.
익숙하지 않은 일이라 몸이 고단할 텐데요. 그럼에도 매일 호수로 나오는 후배들이 영섭 씨는 그렇게 기특하고 대견스럽답니다. 그러니 하나라도 더 가르쳐주고 싶어서 늘 이들을 주시하고 있죠.
야, 저 꼭대기 틀렸어. 야, 다 빼내려.
위에 거 아예 전면인데?
저건 너 없지. 이 사람아, 개울통으로 왜 붙냐, 고기가. 이 버덩으로 쳐야지. 개울통은 없어, 개울통엔. 야, 홍순아. 이쪽으로.
그야말로 고기잡이 1타 강사.
저희는 결과가 실력이잖아요. 제일 잘 잡으시니까 못 따라가죠. <laughs> 그 결과가 실력이니까, 예, 노하우가 다르니까 일단 저희가 따라갈 수가 없죠.
저쪽 떴네.